안녕하세요. 민지의 꿀사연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해볼까요? 두 명의 아들 친구와 사랑을 나누니 두 배로 만족스러운 느낌이었어요. 그 후로는 한 남자에게는 어지간하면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린 듯 했죠. 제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안겨준 아들 친구들과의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레 고백해 볼게요. 저는 아들을 하나 두고 있는 평범한 아줌마예요. 남편과 일찍 사별을 하고 하나뿐인 아들을 의지해서 살아왔어요. 아들은 내성적인 아이기는 했지만 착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모범적인 아이였어요. 한 번도 제 속을 썩인 일이 없을 정도니 말 다 했죠. 아들은 공부를 꽤 잘했어요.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탓에 학원을 많이 보내주지도 못했는데 반에서 늘 상위권을 유지했죠. 시간이 흘러서 아들은 대학에 진학할 시기가 되었고요. 수능도 괜찮게 봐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성적이 나오기도 했어요. 그런데 아들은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하지 않고 집 근처에서 다닐 수 있는 국립대학에 원서를 넣겠다고 하더라고요. 넉넉하지 않은 집 사정을 걱정하기도 했고 저를 혼자 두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가서 공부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대학교 졸업장은 평생 가는 거잖아요. 저는 아들을 여러 방면으로 설득하려고도 해봤지만 지 아빠를 닮았는지 한번 결심한 건 밀고 나가는 고집이 있기도 했어요. 그렇게 아들은 집 근처에 있는 국립대학에 입학을 하게 되었고요. 성적이 괜찮았던 편이라 일부 장학금을 받기도 해서 저를 참 뿌듯하게 만들어주기도 했죠. 그렇게 열심히 하는 아들을 보면서 저는 남편 없는 서름을 잊고 많은 위로를 받기도 했네요. 그런 소소하지만 행복했던 날들이 이어져 오고 있었어요. 아들은 대학에 가서도 흐트러지지 않고 공부를 참 열심히 하기도 했고요. 본인 용돈은 지가 벌어 쓴다면서 시간을 쪼개서 아르바이트를 하기도 했죠. 그렇게 대견한 아들이었지만 한 가지 마음 쓰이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워낙 내성적인 성격이라 대학에 가서도 아들은 친구를 쉽사리 사귀지는 못하는 것 같았어요. 학교 공부하는 이야기나 아르바이트 하는 이야기는 저에게 종종 들려주곤 했는데 아들은 친구들에 관한 말은 거의 꺼내지 않았어요. 교우 관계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으니 그저 걱정만 할 뿐이었죠. 그러다가 아들이 대학교 2학년이 된 무렵이었는데요. 아들 녀석이 학교에 다녀온 어느 날인가 갑자기 친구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참 오랜만에 있는 일이어서 반가운 생각도 들었고요. 저는 더 이야기를 해보라면서 아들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사실 동갑내기 친구는 아니었고 군대를 다녀온 후 복학한 선배랑 꽤 가까워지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그 친구는 윤호라는 아이였는데 아들보다 나이는 3살 많다고 했어요. 윤호라는 그 선배 이야기를 하면서 즐거워하는 아들의 모습을 보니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 아들은 약간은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인데 윤호라는 친구는 엄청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친구라고 했어요. 의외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성격이 극과 극인데 어떻게 친해진 거냐고 물어봤어요. 아들도 처음에는 그 윤호라는 선배랑 가까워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다고 했는데요. 조별과제를 하면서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의외로 잘 맞는 구석이 많아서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영양가 없는 친구가 많은 것보다 마음 통하는 친구가 한두 명 있으면 그게 더 좋은 거라고 이야기를 해줬죠. 활달한 친구랑 어울리면 아들 성격도 조금은 바뀔까 하는 기대가 들기도 했네요. 아들이 오랜만에 사귄 친구이니 저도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집이 어디냐고 물어봤는데 원래 집은 이 동네가 아니어서 학교 부근에서 자취를 하고 있다고 했어요. 내성적인 아들과 어울리는 게 고맙기도 하고 자취를 하면 먹는 게 얼마나 부실할까 싶어서 시간 될 때 저녁에 집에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를 했죠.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겠다고요. 그렇게 며칠 후에 정말로 아들이 그 친구를 집에 데리고 오게 되었는데요. 윤호라는 아이는 서글서글한 성격에 키도 훤칠했고 인물도 나쁘지 않았어요. 저를 처음 만나면서도 이모님, 이모님 하면서 살갑게 대하기도 했고요. 잘 웃는 인상이어서 그런지 얼굴도 자꾸 보니 잘생겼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아들 녀석도 윤호랑 이야기를 나눌 때면 말도 많이 하고 즐거운 듯 보였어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저는 윤호에게 처음부터 호감을 갖게 되었어요. 물론 남자로서 호감을 가졌던 건 아니었어요. 그저 아들이랑 잘 지내주는 게 고마웠고 예쁠 따름이었죠. 그날 저는 저녁을 푸짐하게 차려주고는 집밥 먹고 싶으면 언제든 찾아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윤호는 정말로 그래도 되냐면서 반색을 표하기도 했는데요. 그런 익살스러운 모습도 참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윤호 등을 토닥이면서 우리 아들이 내성적이라 친구가 없어서 늘 걱정이었는데 널 보니 마음이 놓인다고 이야기를 했죠. 언제든 집에 놀러 오기만 하면 맛있는 거 해줄 테니 부담 갖지 말고 자주 오라고 이야기도 해줬고요.
그 후로 윤호는 가끔씩 집에 놀러 오곤 했어요. 그 아이가 와서 저녁을 함께하는 날이면 저녁 식사 자리에서 대화가 많이 오가기도 했는데요. 그럴 때면 늘 조용하던 집안이 시끌벅적해지기도 했고, 그래서 저도 윤호가 오는 게 참 반갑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반가운 마음에 어느 날인가는 놀러온 김에 술도 한잔하고 가라는 이야기를 제가 먼저 꺼내기도 했어요. 아줌마가 술안주도 맛있게 해주겠다면서요. 윤호는 사양하지 않고 정말이냐면서 이야기가 나온 김에 그날 술을 먹고 가겠다고 했고요. 저는 살면서 처음으로 아들이랑 아들 친구가 마실 술안주를 만들어주기도 했네요. 그러면서 저도 몇 잔 술을 얻어 마시기는 했는데요. 둘이 편하게 마시고 놀라고 안방으로 자리를 피해주기도 했죠. 아들 방에서 간간이 들려오는 두 녀석의 웃음소리가 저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기도 했어요. 그렇게 흐뭇한 시간이 한동안 계속되었고 시간이 흘러서 아들은 2학년까지 마치게 되었는데요. 사실 얼마 전부터 아들이 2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다녀오겠다고 했었거든요. 좋은 시간들이 더 오래 계속되어 주었으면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제 마음 한구석이 먹먹해지는 기분이었어요. 벌써 아들이 그렇게 훌쩍 나이를 먹었나 싶기도 했고요. 요즘 군대가 편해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엄마 마음에 아들이 군대 가서 힘들지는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되기도 했죠. 그래도 어쩌겠어요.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은 갔다 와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봄이 채 되지 않았던 그 계절에 아들은 입대를 하게 되었죠. 영원히 집에 안 돌아오는 것도 아닌데 아들의 빈자리는 참 크게 느껴졌어요. 한동안은 혼자 집에 있다가 괜히 아들 방 문을 열어보기도 했죠. 그래도 어떻게든 버텨지기는 하더라고요. 아들도 씩씩하게 잘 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저도 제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죠. 평일이면 식당에 나가서 일을 하기도 하고 쉬는 날이면 집에서 가까운 산에 혼자 바람을 쏘이러 다녀오기도 했어요. 쉬는 날이라고 집에서만 있으면 더 기분이 다운되곤 했으니까요. 아들이 한 번인가 짧게 휴가를 나왔다가 돌아가기도 했는데 어찌나 늠름해졌는지 제 아들이지만 멋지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그런 평범한 날이 흐르던 중 어느 날 저녁이었는데요. 그날 식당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던 중이었는데 뒤에서 누가 이모님이라고 큰 목소리로 부르는 거예요. 익숙한 목소리이기도 했고 워낙 큰 소리로 불러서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아들 친구인 윤호였어요. 아들이 군대에 가게 되면서 한동안 못 보고 지내기도 했고 길거리에서 마주치니 참 반갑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찌나 반가운지 저는 윤호의 손을 잡고는 잘 지내냐면서 그간의 안부를 물었죠. 윤호도 아들 녀석이 군대에 가버리는 바람에 붙어 다니던 단짝이 없어져서 학교 다니기가 심심하다고 엄살을 부리기도 했어요. 그렇게 길거리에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마침 저녁 때이기도 했고 그냥 헤어지기 섭섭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윤호에게 저녁을 먹은 거냐고 물어봤어요. 안 먹었으면 맛있는 거 해줄 테니 집에 가서 같이 먹자고요. 윤호는 정말이냐면서 제가 해주던 음식들 생각이 많이 났었다고 좋다고 대답을 했고요. 저는 반가운 마음에 윤호 팔을 이끌면서 집으로 가게 되었죠. 그렇게 그날 윤호랑 둘이서 저녁을 함께하게 되었어요. 한동안 늘 저녁을 때우듯이 혼자 먹었는데 누군가가 함께 있다는 게 그렇게 위로가 되는 일인지 새삼 느끼게 되었죠. 생각해보니 윤호랑 단둘이 저녁을 먹는 건 처음이었는데요. 성격이 워낙 좋은 아이인 터라 어색함은 조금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날 마주 앉아서 간만에 이야기도 많이 나누게 되었고요. 윤호의 개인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들을 수 있었죠. 말주변도 좋은 윤호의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그간의 외로움이 사라지는 느낌이기도 했어요. 저녁을 먹고 후식까지 먹으면서도 우리의 대화는 이어졌는데요. 한참을 시간을 보내다가 돌아가 보겠다는 윤호의 손을 잡으면서 저는 이야기를 했죠. 아들이 군대에 가 있다 보니 혼자 있어서 적적했는데 오늘 덕분에 참 좋았다고요. 저의 그 말에 아쉬움이 묻어있는 걸 눈치챘는지 윤호는 본인이 종종 놀러와서 말동무 해드리겠다면서 고마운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 말이 참 정겹고 반갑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정말로 윤호는 며칠에 한 번씩 종종 집에 놀러와 주곤 했죠. 그러다 보니 어느 날은 같이 저녁을 먹기도 하고 때론 가볍게 반주를 한 잔씩 하기도 했어요. 시간을 함께 보내다 보니 윤호와 저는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그런 생각이 들 무렵 제가 정신이 어떻게 되었던 건지 윤호가 조금씩 남자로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들의 친구에게 그런 야릇한 감정을 느끼는 제가 주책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남편을 먼저 보낸 지가 워낙 오래되다 보니 남자는 잊고 산 지가 참 오래된 상태였는데요. 그래서 이런 주책 맞은 생각이 드는 건가 싶어 그런 감정을 부인해 보려고 했지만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 어떤 감정은 억제하려고 하면 자꾸 고개를 들기도 하잖아요. 딱 제가 그런 상태였어요. 결국 어느 날인가 저녁을 먹으면서 반주를 한 잔 곁들인 날이었는데요. 저는 그날 술 기운을 빌려서 윤호에게 추파를 던져보게 되었죠. 은근슬쩍 스킨십을 해보기도 했고요.
윤호는 눈치가 빠른 편이었는지 저의 그런 야릇함을 알아챈 듯 했는데요. 녀석은 다 눈치를 챈 것 같았는데 저를 피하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조금 더 용기를 내보기로 했어요. 오늘 아줌마가 심심한데 말동무도 해줄 겸 자고 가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흔쾌히 알겠다면서 고개를 끄덕여주는 거 있죠. 의외로 쉽게 좋다고 해주는 윤호가 놀랍기도 하고 반갑기도 했어요. 서로 마음이 통해버린 우리는 조금 더 밀착한 채로 반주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요. 저는 술 기운을 핑계로 윤호에게 살짝 몸을 기대기도 했는데 그 아이는 저를 살며시 한 팔로 안아주기도 했죠. 그러면서 제 귀에 대고 본인도 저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고 속삭여주기도 했는데요. 그 말에 저는 체면도 다 집어던져버리고 윤호를 방으로 이끌었죠. 그렇게 우리는 그날 결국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어요. 마지막으로 남자와 사랑을 나눠본 게 언제적 일인지 기억도 나지 않았지만 제 몸은 알아서 윤호에게 반응을 하고 있었죠. 윤호 덕분에 저는 정말 오랜만에 회포를 풀 수 있게 되었고요. 그 아이 품에 안긴 채 저는 몇 번이고 가버리고 말았죠. 아줌마가 혼자 오래 지내다 보니 주책맞게 아들 친구를 유혹했다면서 저는 민망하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윤호는 저를 기분 좋게 해주려고 했던 건지 본인은 또래 친구들보다 아줌마들에게 매력을 느낀다면서 제가 너무 매력적이라고 기분 좋은 말을 해주기도 했죠. 그렇게 저는 윤호와 비밀스런 연애를 이어가게 되었어요. 매번 맛있는 저녁을 해주겠다는 핑계로 윤호를 불러서는 저녁을 먹고 좋은 시간을 보내곤 했죠. 그런데 윤호 이 녀석도 정말로 저하고 연애하는 걸 엄청 즐기는 듯 했어요. 아줌마들이 좋다던 윤호의 말은 농담이 아니었던 거죠. 우리는 참 잘 맞는 편이었고요. 저는 젊고 혈기왕성한 윤호 덕분에 하루에도 몇 번씩 절정으로 가버리곤 했죠. 윤호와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건 저에게는 선물 같은 시간으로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윤호 이 녀석이 조금씩 이상한 걸 해보자고 요구를 해오더라고요. 간혹 사랑을 나눌 때 사진을 찍기도 하고 영상을 찍어보자고 하기도 했어요. 처음에는 엄청 부담스럽기도 하고 솔직히 불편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제가 너무 좋아하게 돼버린 윤호의 부탁이니 저는 들어주고 말았죠. 저는 얼굴이 안 나오게 조심하라고 부탁을 했는데요. 시간이 가면서 그런 윤호의 독특한 취미마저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사진을 찍고 영상을 남기는 것도 윤호와의 추억의 한 부분이라고 받아들이게 된 거죠.
젊은 친구랑 연애를 하다 보니 이런 것도 경험해 본다는 색다른 재미가 느껴지기도 했고 말이에요. 그 무렵 저는 윤호를 서방님이라고 부르면서 교태를 부리는 지경이 되기도 했죠. 윤호도 저를 더 이상 이모님이 아닌 자기라고 부르기도 했고 그런 호칭이 살갑게 느껴져서 좋았어요. 윤호가 저를 자기라고 불러줄 때면 저는 녹아내리는 기분마저 들곤 했으니까요. 저는 정말 윤호에게 헌신적으로 잘해주었어요. 윤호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해주고 싶었고 또 그런 모습에서 만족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요. 좋은 시간을 보내고서는 누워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던 중이었는데 윤호가 정말 화들짝 놀랄만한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이 녀석이 자기 친구를 불러서 셋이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면 어떻겠냐고 물어보는 거 있죠. 저는 처음에는 그 이야기에 너무 황당한 생각이 들기도 했고 기분이 나쁘기도 했어요. 나를 어떻게 생각하길래 그런 망측한 요구까지 해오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질색을 하면서 이럴 거면 그만 만나자고 으름장을 놓기도 했는데요. 제가 너무 정색을 했던 탓인지 윤호는 그 이후로 당분간은 그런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죠. 그렇게 그날의 일은 서서히 잊혀져 가고 있었어요. 우리 사이는 예전과 달라진 건 없었는데요. 윤호에게 정색을 했던 건 처음 있는 일이어서 제가 너무 심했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또 솔직히 셋이서 연애를 한다는 건 상상도 안 해본 일이기도 했는데요. 이상하게 윤호가 그 이야기를 꺼낸 이후로 솔직히 혼자 있을 때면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되면서 엄청 야릇한 기분이 느껴지기도 했죠. 그런 상상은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었고요. 언젠가부터는 그런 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서 못 견딜 지경이 되어버리기도 했어요. 결국 어느 날인가 너무 궁금했던 제가 윤호에게 먼저 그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어요. 그때 심하게 정색을 한 게 미안하기도 했고 또 윤호 네가 원하면 사실 수락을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한다면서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을 꺼내봤죠. 그런 이야기를 하는 제 자신이 스스로도 정신이 나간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남자 두 명과 연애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인 건 부정할 수가 없었어요. 저의 그 이야기에 윤호는 정말이냐면서 눈이 동그래져서는 엄청 반가운 내색을 하더라고요. 활달한 녀석이기는 했지만 그날은 유독 더 신이 난 모습이었어요.
그러더니 정말 괜찮은 친구를 데리고 오겠다면서 기분이 정말 좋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저를 안심시키기도 했죠. 사실 언젠가부터 제가 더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건 눈치채지 못한 듯 했어요. 그리고 정말로 며칠 후에 윤호는 친구를 한 명 데리고 왔는데요. 윤호 못지않게 훤칠하니 훈훈한 녀석이더라고요. 윤호랑은 동갑내기 친구라고 했는데 몸도 좋아 보였고 제 마음에 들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집에서 같이 저녁도 먹고 차도 마시면서 첫 만남의 어색함을 푸는 시간을 가졌어요. 처음 만난 그날 그럴 생각은 아니었지만 어쩌다 보니 술 이야기가 나왔고 내친 김에 술도 한잔하게 되었죠. 제 앞에 마주 앉은 훈훈한 두 녀석과 동시에 사랑을 나눈다는 생각을 하니 저는 취기가 더 빠르게 오르는 기분이었고요. 저는 주책맞게 혼자서 이미 반응을 해버리고 있다는 느낌이 온몸으로 전해져 왔죠. 부끄럽게도 저는 마음의 준비가 되었다고 못 견디겠다는 이야기를 먼저 제 입으로 해버리고 말았고요. 그렇게 그날 저는 두 녀석과 동시에 사랑을 나눠버리고 말았네요. 앞뒤에서 때론 양옆에서 저를 사랑해주는 두 녀석들 덕분에 저는 정신줄을 놓아버릴 정도로 만족감을 느꼈고요. 살면서 그런 흥분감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아버렸죠. 저는 그날 셀 수 없이 여러 번 가버리게 되었어요. 언제부턴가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저는 두 녀석의 사랑을 갈구하고 있었죠. 그렇게 잊지 못할 그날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좋았냐는 윤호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일 기운도 없어서 겨우 입을 열어서 최고였다고 답을 해주기도 했죠. 그 후로 우리는 셋이서 자주 만나서 데이트를 즐기게 되었어요. 조금씩 익숙해지기도 했지만 매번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큰 절정을 경험하기도 했죠. 어느 날은 윤호가 야시시한 스타킹이나 복장을 구해와서 저보고 입어보라고도 했는데요. 남사스럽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저는 못 이기는 척 요구에 응해주었어요. 그런데 그런 제 모습이 스스로도 너무 야릇하고 섹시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 사랑을 나누는 순간이면 저는 정신줄을 놓아버리고 몇 번씩 가버리게 되었고요. 그런 꿈만 같은 시간이 꽤 오래 지속이 되었어요. 저는 정말 회춘하는 기분을 느끼기도 했는데요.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 아들이 제대를 하고 돌아오게 되었고요. 예전처럼 자주 그 아이들을 만나지는 못하게 되었어요. 이따금씩 윤호랑 단둘이 만나서 회포를 풀기도 했고 윤호의 친구까지 만나는 건 몇 달에 한 번도 어려워지게 되었죠. 그리고 윤호가 취업을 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우리는 조금씩 연락이 뜸해지게 되었어요.
윤호가 취업 이후 한 번인가 저를 찾아오기는 했는데요. 그날의 폭풍 같은 연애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윤호를 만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그게 마지막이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들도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게 되었고요. 저는 다시 고요하던 예전으로 완전히 돌아오게 되었네요. 부끄럽기도 하고 민망해서 어디에도 털어놓지 못한 이야기이긴 한데요. 사실 저는 지금도 저를 사랑해주던 두 녀석이 생각이 나는 날이면 밤에 잠을 못 이루곤 한답니다. 마음 같아서는 지금이라도 윤호가 저에게 연락을 주면 저는 한걸음에 달려나가고 싶은 지경이에요. 이제 더 이상 나이를 먹을 만큼 먹어버린 저에게 그런 과분한 행운이 찾아오는 건 어려운 거겠죠. 그걸 알기에 지나가 버린 그 시간들이 너무 그리워지는 요즘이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